여자 베스트는, 남자 worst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래시커넥트의 커플 매니저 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나는 솔로에서 매칭 매니저가 봤을 때 첫인상으로 베스트분 남녀 한 분을 뽑아봤고요. 그리고 worst라고 하기에는 좀 조심스럽지만 조금 아쉽다 하는 분을 남녀 두 분으로 꼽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분들을 어떠한 이유로 꼽았는지 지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매칭 매니저가 뽑은 베스트 분은 빠밤 영숙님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영숙님. 제가 이제 영숙님을 뽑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어쨌든 건강에 대해서 두 번의 위기가 있었고 양육비를 받지 않고 두 분을 또 양육을 하고 계시대요. 근데 그 와중에 사람이 되게 밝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회복 탄력성이 되게 좋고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부분을 봤고요. 그리고 자기 관리를 너무 잘하신 거예요. 그 와중에도 뭔가 본인 자신을 놓지 않고 본인을 사랑하고 자기 관리를 했다라는 느낌을 피부나 뭐 머리 수치나 <laughs> 스타일에 대해서도 다 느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장 보러 갔을 때도 일단 다 메모를 하셨어요. 본인이 어떤 요리를 준비할 건지도 하셨고 공금으로 사기에는 조금 초과가 될 수 있어서 내가 좀 가지고 올 수 있는 거 가지고 왔다, 이런 배려심. 그리고 가서도 이제 적은 거에 대해서 좀 사, 사려고 했을 때 본인의 계획이 어쨌든 영수님으로 인해서 틀어질 뻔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영수님 같이 사요, 같이 사요 했어요. 근데 이제 영수님은 그게 아니고 안 들리고 폭주를 계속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뭐 영수님 뭐 하세요? 이게 아니고 그냥 조용히 뒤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시더라고요. 약간 뭐 참치캔 같은 것도 어 이거 뭐 묶음으로 돼요? 우유 같은 것도 어 이거 좀 큰 걸로 하고 묶음으로 가지고 오시고, 이런 식으로 되게 뭔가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일단 이 사람을 존중을 해주는 모습이 되게 어, 이 사람 되게 좋은 사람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음 worst는 정숙님입니다. 정숙님은요, 진짜 되게 밝고 되게 잘 웃으시고 되게 사랑스러운 분이셨어요. 근데 왜 worst를 뽑았냐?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거. 이게 진짜 쥐약이거든요. 술을 안 드시는 분도 아니고 술을 드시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은 이러면 상대가 <laughs> 할 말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낫다. 그냥 이거 말고 술을 먹었을 때 그 태도 같은 거, 야, 너, 오빠, 선생님 이런 것도 다 저는 좀 당황스러웠고, 그 다음에 이제 주무시기 전에 갑자기 또 눈물을 막 흘리셨잖아요. 뭔가 자기 감정에 너무 이렇게 사로잡혀 있는 분이 아닌가. 그래서 이런 사람은 사람 대 사람으로는 모르겠지만 남녀로서 대화할 때는 뭔가 자기 감정 앞세워서 자기 주장 하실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었어요. 그래서 뭐 장점이 정말 많아도 저는 이 기억 안 난다는 거에 좀 오, 이거는 어렵겠는데? 라고 싶었습니다.
일, 이 편 한정 베스트 분을 선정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영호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영호님을 뽑은 이유는요. 일단은 그 사전 인터뷰 때 이제 얘기를 하신 게 이혼을 하셨지만 삼 년 교제 후에 이제 뭔가 조금 상담도 받아보고 그거를 해결하려고 극복했다는 부분에서 되게 많은 플러스 요소를 좀 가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한 번쯤은 이제 조금 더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볼 때 어쨌든 문제 해결 능력을 봐야 되거든요. 물론 아쉽게도 결론적으로는 이혼을 했지만 이거에 대해서도 어, 현실적일 때는 또 현실적인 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분이 자녀 계획이 되게 있다고 하셨잖아요. 젊은 아빠가 되는 게 꿈이었지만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 그 부분은 어쨌든 포기를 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또 현실적이면서도 아주 그냥 고집스러운 분은 아닌, 그러면서도 문제 해결 능력은 있어 보이시는 그런 분이라고 저는 여겨졌습니다. 이분은 좀 일관성이 있어요. 영철님은 키가 큰 여자를 본다고 해놓고는 정희님을 뽑으시고, 근데 이분은 어, 저는 옥수님이랑 정숙님이었다. 밝은 분이 좋다고 했나요? 어쨌든 그랬는데 그랬을 때 옥수님이랑 딱 정숙님한테 이렇게 뭔가 직진을 하고, 정숙님이 그렇게 좀 야 너 오빠 뭐 이런 식으로 막 끼를 막 부리실 때 영수님은 막 점점 점점 빠져들고, 영호님은 아 나는 좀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라면서 약간 뒤로 물러나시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분은 올곧은 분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만 이분이 첫인상에서 어, 못 받은 거는 약간 아쉬운 게 이제 요즘에 트렌드가 두부상이다 보니까 아랍상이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굉장히 말끔하고 되게 멋진 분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남자 worst. 네, 맞습니다. 영수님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뭐 능력도 출중하시고 정말 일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대단한 분 같으세요. 근데 층 매니저로서 남자로서 봤을 때는 어, 이분은 일단은 충동적이시고 남에 대한 배려도 없으시고 그리고 혼자 주목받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지. 리더십이 있어서 막 술자리에서 다 리드를 해놔. 막 재밌게 분위기 띄워서 이제 여자분 넘어오죠. 정숙님 같은 분. 그래서 이제 뭐 도파민이 뻥뻥 터질 때까지는 막 둘이 또 재밌게 놀겠죠. 근데 이게 사그라들었을 때 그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그다지 둘이서가 만남을 잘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둘이 있을 때는 그 재치를 막 발휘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되게 소극적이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흐르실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많은 여자분들이 되게 서운해하시게 만드는 포인트가 되게 있었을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어쨌든 저의 추측이니까 그런 느낌으로 보여져서 저는 좀 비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매칭 매니저로서 이제 매칭을 이제 제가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 일, 이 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정숙님과 영수님이 커플이 되시는 게 참 잘 어울리지 않나. 그 리더십을 누군가는 부담스러워하지만 정숙님은 굉장히 매료돼 했었고 또 정숙님의 그 과한 뭔가 애교와 텐션을 좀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했지만 영수님은 그냥 뿅 가버렸죠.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되게 짧게 불타서 금방 헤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나 아니면 뭔가 정숙님이 현명하신 부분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밀당 같은 걸 좀 잘 하셨을 때 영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단순하게 좀 뭔가 잘 굴러가서 또 오래 연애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저 제이의 첫인상 선택은요. 여자 베스트는 책임감과 생활력이 돋보였던 영숙님, 여자 worst는 감정 기복이 다소 많아 보이셨던 정숙님, 남자 베스트는 담백하고 진국 같은 영호님, 남자 worst는 과시와 배려 부족이 돋보였던 영수님입니다. 어, 다른 의견 있으시다면요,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또 우리 다양하게 의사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